의논해서 하지 마시고요.
그래, 진짜.
혼나 아주. 자, 고등 거 마지막 거만 설명해 주면 되나?
많이 많이 해줘야 돼.
17번이요.
네.
17번도 뭐예요?
7번이랑 20번이요.
10.
그냥 피곤 아니에요.
조용.
17번이
그래.
17번이야.
안녕. 17번은 진짜 오버 아니야?
17번.
17번 계산하기 싫어서 그런 거지?
아니, 계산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계산을 못하겠어요, 그냥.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뭔 식이 있어야지 계산을 하고.
대신 뭐 어떤 방식으로 푸는지가 힌트만 주면 힌트만.
이거밖에 없어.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네? 고등 거. 좀만 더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17번 문제. 네. 어?
몇 개 괜찮아.
자, 20번만 같이 전체적으로 틀렸으니까 20번만 같이 하면 되지.
예?
네.
아니, 17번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개만 하면 돼.
어.
나머지는 남아서 쌤이 자습 시간에 있을 거야. 개인적으로 질문해.
아.
됐죠?
저 숙제 네 문제였어요.
자이스토리 숙제였다면서요.
내 문제는 한 문제 몰라요.
한 문제 모르겠어.
쌤 숙제 어느 정도 내요?
117번.
이게 다 풀었지.
그러게.
풀었는데?
거의 어려워요.
알고
오케이. 자, 20번 문제 같이. 고등 시험지. 주원이 다 맞았나?
진짜 안 봤네?
아, 주원이. 아니요, 20번 틀렸네요.
몇 점?
17번하고 20번 틀렸네.
7번에 제가 할 수 있어요. 그건 계산 문제인데 그냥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13.
90점이에요.
아니, 또 하나 더 틀렸네.
85점.
조용. 자, 책, 이제 20번 펴.
20번.
네. 오케이, 20번. 왜 답이 간단하게 그렇게. 자, 그래, 마이너스 4가 답이 많더라?
마이너스 4.
왜 마이너스 4만 나왔어?
전 그냥 찍었어요.
아니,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마 1, 어?
네.
아니, 마 1이랑 나 4.
아니지. 자, 조용.
아니, 마 1이랑 4.
우선 첫 번째 식을, 얘를, y는 2차 함수식을, 앞에 2차 함수니까 k값은 0이 되면 안 돼. 자, 표준형으로 고쳐. 묶어. 그럼 완전제곱 정리하면 x-2제곱 이렇게 되지.
네.
뒤에 플러스 3k제곱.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얼마 돼?
오케이.
그렇지. 계산하면 9k 돼. 정리하면. 쭉 정리하면. 그러면 축이 2야. 그러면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니네가 알아볼라.
몰라요.
모르니까 두 개 다 해야지. 자, 첫 번째.
K 값이 양수일 때, 그럼 K가 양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가 X가 2야. 우리는 근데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볼 거야? 0부터 어디까지? 5까지. 0부터 5까지. 그럼 여기서 최소값은 얼마야? 최소값만 정리할 거니까.
진짜.
그렇지. X가 2일 때 최소값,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네? 그러면 3k제곱 마이너스 9k. 자, 요게 얼마? 12. 그래서 이쪽으로 넘겨서 이제 니네가 정리하겠지. 3으로 다 나눌게. K제곱 넘어가면 이렇게 해서 니네가 풀었어. 그래서 인수분해해서 정리하면 K값 뭐뭐 나와?
맞아.
마사.
마4? 아니지. 그냥 4하고 마이너스 1 나오죠. 그거 봐. 근데 마이너스 1은 안 돼. 쌤이 조건 뭐라고 걸었어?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고 하고 지금 걸었는데 음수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럼 답은 뭐만이야? 요거만 됐네. 이건 첫 번째. K가 양수만 정리한 거야. 그럼 K가 음수면 어떻게 되겠어? 위로 볼록 되겠지? K가 음수면은 이렇게 또 저것처럼 되는데 방향만 바뀌는 거야. 여기가 2야. X2 똑같아. 근데 범위는 우리 0부터 이렇게 볼 거지? 똑같이 또. 그럼 여기 최소값 얼마야? 5일 때가 최소값이지. 맞아요? 오케이. 그럼 X가 5일 때 최소값이 돼. 니네가 이제 최소값 계산해서 구해봐. 그랬는데 K값은 뭐가 나와야 돼? 0보다 작은 것만 선택해야 돼. 그리고 두 개를 다 K값을 어떻게 하래? 곱하래. 마무리. 계산.
네? 이거.
니네가 계산하라고.
어.
막 계산은 니네가 해야지. 쌤이 알려주는 건 쌤이 하는데. 이것들이 그냥 가만히 선생님 계산하세요. 가만히. 쌤은 끝까지 계산 안 하잖아.
어.
아, 우선 계산해놔. 이따 채점할 거야. 답은 얘기 안 해도 돼. 계산해 놓으세요.
잠시만요.
조용. 그래서 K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정리할 건데 우리는 최소값만 정리할 거니까 그래프 안에 X의 범위 중에서 최소값 5일 때 최소값이잖아. 그치? 5 집어넣어. 여기다가 5 집어넣어서 F5 값이 최소값이니까 5 넣고 정리해서 최소값이 12다. 이렇게 정리하겠지? 그럼 여기서 K값이 나오는데 음수만 K값을 가져갈 거야. 마무리. 정리 끝. 20번만 하면 된다 그랬어. 답은 계산해놔. 맞는지 이제 채점할 거야. 좀 이따가.
K가 0이 될 순 없어.
17번. 아, 117번.
자, 우선 차례대로 정리 좀 할게. 우선 시험지 먼저 할게요. 시험지 먼저. 네?
17번. 7번 진짜 안 돼요. 7번 계산이에요, 계산.
17번은, 그래. 혼나 아주.
이거.
닮음으로 밑에 변을, 여기 가로가 A니까 나머지 변을 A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면 돼. 쉬워.
아, 예.
이것들이 진짜. 할 수 있어. 해야 돼. 자, 2-1 시험지는 아니고 2-2에서. 자, 이거 정리 다 하신 거죠?
아, 어려워요.
조용.
17.
2-2번. 2-2에 17?
네.
아니,
전 반대예요.
No, no, 반대입니다. 저도 반대입니다.
안 돼요.
네.
네, 저도 반대입니다. 생각하셔야 해요.
20은 아니, 20은 반대입니다.
20, 21, 20,
20은 진짜 반대예요. 20 전 반대입니다.
20, 전 찬성이요.
아니, 20 해야 돼.
아, 20은 왜요?
대충 풀었잖아. 제대로 안 풀었잖아. 딱 보니까 다 제대로 안 풀었어. 대충 풀었어.
나 안 풀었는데.
네? 아니야. 논리적으로 안 풀었어.
물리적으로 안 그렇고.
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아니, 11번이잖아.
<laughs> 조용.
아, 진짜 어디
야, 그래. 그냥 얼렁뚱땅 그냥 그런 거 같아서 다 맞은 사람이 많아. 현서도 그렇고.
그래서 틀렸는데.
어? 풀이가 아무것도 없어. 찍은 거지. 일로 와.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찍어서 틀렸어.
싫어.
아니, 그거 내 어필이라고.
조용. 18번은, 18번 찍었어? 안 찍었어?
안 찍었습니다.
8번. 찍었습니다.
시험 찍어.
찍었어요. 아니, 풀지를 못했어요. 찍었어요.
아직, 도윤이.
아니, 내 어필 왜 거야?
알아요.
찍었어? 안 찍었어?
빨리 나와, 지금 나와.
조용. 조용. 18번 찍었어? 안 찍었어?
찍었어요.
주원이, 주원이.
저는 100점이었지.
주원.
어? 오.
18번은 찍었어? 안 찍었어? 딱 봐도 찍은 것 같아.
이거 딱 보면
못 찍었는데.
너 일로 와. 풀이가 없어. 이런 거 안 돼. 찍은 거 안 돼. 찍은 문제 빨리 제대로 못 푼 거 다 얘기해.
18, 19, 20, 맞죠? 19, 15, 7, 10, 3, 6.
앞에 부분은 개인적으로 질문해.
19번 찍은 거예요, 이게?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찍어 왜?
100점이야.
완전 찍은 것 같진 않아. 좀 계산한 것 같아.
그러면 18이랑 20.
현서. 조용. 17번은 그냥 계산이야. 몇 분의 몇 계산하는 거야. 자, 18번 문제.
18번, 19번, 20.
19번도 해야 돼?
그건 좀 지금 집에 아무 사람도
이거
19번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 질문하는 걸로 할게요. 19번은.
9번은 답은
응? 7번은 개인적으로. 네. 자, 18번 문제. 18번 문제. 네. 이거 쌤이 저걸 안 가져가지고.
설마 TV가 안 켜지는
네.
설마 TV가 안 켜지는
아니, 쌤이 파일을 안 갖고 왔어요. 하지만 잘 그릴 수 있습니다.
정말 똑같아요.
오, 비슷한데?
네.
완전 잘 그리시네.
자, 이렇게 했고, 여기가 9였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 조그만 것끼리 연장선 그린 거 이거 얼마랬어? 2 했어. 자, 여기서 뭐 해야 되냐면, 이 문제는 평행사변형을 응용해서 만든 문제야.
네.
자, 여기서 연장선이 여기 있죠? 여기 연장선을 연장해서 그려놓으세요.
네.
연장선을 그립니다. 그려, 얼른.
연필.
네? 연필이 없다고요?
진짜 뺏어갔어요.
아니, 이거 원래 얘 거였는데 제가 빌렸는데 다시 근데 이거
하나만 빌려줘.
연필을 왜 던지세요?
연필도 없이 지금 학원을 왔다고?
네.
자, 연장선을 그립니다. 아, 연장선이 이상하네. 반대로 돼 있다. 9에서 연장선 그려야 되는데. 조용, 조용. 자, 요렇게 돼 있어, 요렇게. 요렇게 2야. 여기가 연장선 요렇게 정리하는 거야. 연장선. 자, 어떻게 그릴 거냐면, 보고 있지?
네.
너 시험지가 없어서 요거 봐. 자, 주원이 걸로. 자, 평행사변형을 만들 거야. 약간 좀 문제, 평행사변형을 그릴 거야. 자, 이거에 평행하게. 이거에 평행하게, 여기서 평행선. 이거에 평행하게. 이렇게 정리하겠지? 그치? 이거에 평행하게. 여기서 얘 평행하게 이렇게 정리해. 그럼 뭐가 만들어져? 평사가 만들어져. 이렇게.
약간 말한 거 같이.
네, 이게 평사가 만들어집니다. 연장선 그려서 이렇게 평사를 만들어서 푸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평행하게 내가 선을 그었으니까 평행사변형이야. 여기 9잖아, 그치? 여기 9. 지금 이렇게 정리했어. 평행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대각선 2등분 되죠? 자, 여기가 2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도 2가 되겠죠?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얘하고 얘가 평행하니까 우린 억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가 얼마야? 직각이잖아.
네.
그럼 여기 직각이잖아. 그치?
네.
억각으로 여기도 직각이네?
네.
맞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노란색, 쌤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직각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하고 합동이에요.
그래요?
합동 조건 뭐예요, 도윤이?
R.
여기 있는 하얀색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빨간색 삼각형, 쌤이 지금 여기 빨간색 표시한 거. 네. 요거 뭐라고요? RHS입니다. 왜? 현서 왜 RHS야?
왜
네. 어디 어디 길이 같아서요?
RH는 아닌데요.
90도 같죠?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어디가 같아요? 어디 어디? 그렇지. 정사각형이니까 이거랑 요 길이가 같겠지?
네.
맞죠? 그 다음에 여기 9였잖아. 여기도 9인데 평행사변형이라 여기도 9잖아.
아, 그러네.
그렇지. 오케이. 그럼 두 개가 RHS 합동이 돼요. 그럼 두 개가 합동이니까 결국은 여기 2, 2 합쳐서 4가 됐네? 여기 4가 되겠죠. 맞죠? 네. 그럼 피타고라스 공식 써가지고 우리 81 넓이 4, 4, 16 두 개 더하면 이 넓이 나와야 되겠네. 오케이. 81 더하기 4, 4, 16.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여기 면적이 나오는 거야. 네?